소집 장소에 대해서 지금 이제 말씀을 받고 있는데요. 세 번째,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9가지 재앙을 통해 세상에 대한 소망을 끊게 하십니다. 아멘. 자, 출애굽기에 이제 보면 하나님이 10가지의 재앙을 일으키죠. 그 10가지의 재앙 중에 이제 먼저 9가지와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제가 이제 분류를 좀 합니다. 9가지의 재앙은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또 모세를 부르시는 그 소집된 장소에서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서 어제 확인했죠. 이집트 고센 땅으로 가게 합니다. 또 고센 땅에 있는, 이집트 고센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부르시고 하나님이 바로 가자 하는 게 아니에요. 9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 이집트라고 하는, 그리고 고센이라고 하는 곳, 우리가 어제 확인했죠. 고센 땅은 가장 좋은 땅이었어요. 이집트 중에서도. 그런 그 당시에 최고의 나라 이집트, 지금으로 말하면 미국이죠. 또 고센은 뉴욕과 같은 가장 기름지고 좋은 땅인데, 이런 땅에서 사는 삶이 실체가 무엇이냐 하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완전히 보여주시고 그들이 깨닫게 하신다는 거지. 예, 그렇게 좋은, 우리도 이제 이 세상과 사람들과의 삶을 살아왔잖아, 과거에. 이 세상이 얼마나 달콤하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달콤한지를 우리가 어렸을 때는 그렇게 다 생각하지만, 그러나 나이가 먹고 인생을 알아가면서 이 세상과 사람이 참 무서운 거구나, 그런 걸 깨닫게 되잖아요. 실제 삶을 통해서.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이런 9가지의 재앙과 같은 그런 역사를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양육을 할 때 이런 것들을 알려줘야 됩니다. 자, 출애굽기 17장 19, 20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아멘. 자, 이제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이 시작되잖아요. 그리고 운하와 호수들이죠. 여러 가지 강들까지도 전부 다 민물은 다 피로 변하는, 그 물고기가 죽고 썩은 내가 나는 이런 재앙을 일으켰어요. 자, 당시 이집트는 나일강을 우상으로 섬겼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그 나일강이 범람했다가 이제 물이 줄어드는 시기가 있어요. 범람했을 때 옥토에 물이 되기 때문에 그 옥토들에게 그 이제 씨앗을 심고 해서 농사를 짓는 거예요. 아주 풍년을 항상 맞이한 그 대농들이 이 나일강 주변에 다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넓이죠. 그때 개구리들이 등장해요, 실제로. 그러니까 개구리 재앙이 있잖아요. 근데 이때 등장하는데 이때가 아닌데 개구리들이 엄청나게 그 이집트 전체 온 지방까지 다 들어와서 개구리 재앙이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집트 나라는 그 개구리가 등장할 때 이게 풍년의 상징인 거예요. 개구리 나올 때. 아, 이제 물이 줄어들면서 이 좋은 옥토에 심었던 씨앗들이 전부 다 아주 풍년을 맺게 하는구나, 풍성한 수확을 하게 하는구나 하고 실제로 개구리 형상의 우상을 만들어서 그들이 섬겼어요. 그러니까 나일강을 마치 여신처럼 섬겼고 그 다음에 개구리를 하나의 우상 형상을 만들어서 섬기는, 그런 민간 신앙이 이들에게 실제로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확히 그들의 한마디로 급소를 찌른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뭡니까? 나일강과 그 개구리 현상은 이들에게 풍년의, 그리고 자기 풍요로운 삶의 먹거리 해결되는 이런 한마디로 상징이란 말이에요. 그 가장 사람들은 먹는 게 문제인 거잖아요. 그죠? 예, 그것을 먼저 딱 하나님 찔러서 그것을 다 실체, 그들이 먹고 마시고 너희들이 이렇게 풍년을 누리는 게 뭐냐, 실체가 뭐냐, 다 이렇게 한마디로 썩는 거다, 피다 하는 그런 것을 이제 완전히 피부에 와닿게 하나님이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도 그런 인생을 살지 않았습니까? 꽃길만 걷다 왔습니까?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집트를 동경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수를 증가시키기 위하여 이집트에서도 가장 좋은 땅에서 삶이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민족이에요. 이들은 약속의 땅으로 이동할 때가 되었기에 하나님은 이들을 부르시되 이들이 사는 땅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이를 위해 9가지 재앙을 보게 합니다. 이것은 지금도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이동할 시기가 된 사람들에게는 그들이 소망하고 동경하던 세상과 사람들의 더럽고 악한 실체를 드러내어 이동하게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동은 뭐예요? 이사를 하는 거잖아요. 여기서도 살고 새로운 약속의 땅에서 이중 국적을 갖는 게 아니에요. 아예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나라와 이 도시와 이 모든 인간관계를 다 뭐요? 끝내는 거예요. 완전히 청산하고 새로운 땅으로 새로운 삶을 향하여 이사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곳에 미련이 있다면, 내가 이곳이 고향이야, 그런다면 언제든지 돌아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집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형제처럼 여기다가 어느 날부터 이들을 노예 취급했잖아요. 그리고 어제 봤죠? 남자를 낳으면 죽여버리고. 그러니까 산아 제한 정책을 위해서 중노동과 남자를 죽이는 이런 처참한, 정말 노예들보다 못한, 노예들은 애를 낳으면 아들을 낳으면 야 일꾼이라고 죽이지 않잖아요. 근데 아들을 죽여버리는 이런 처참한, 정말 노예보다 더 못한 지옥 같은 삶을 살게 했어요. 오랫동안. 그런 것을 통해서 야, 이 땅에 내게 소망이 별로 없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하셨죠. 알게 하셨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다? 이 압제와 이 핍박과 이 나쁜 정책만 사라지면 참 이 땅이 너무너무 좋은 땅인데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네, 보수는 진보가 정권을 잡으면 야, 이 지옥 같은 세상이다. 보수가 정권을 잡으면 보수들은 야, 이제 정말 세상이 좀 제대로 돌아간다. 그러나 진보는 이게 지옥 같은 세상이다. 지금 그러고 있잖아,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그런 성향까지 하나님 다 아시기 때문에 아예 이제 이 땅의 실체가 뭔지, 니들이 그렇게 이곳에 꿀을, 젖과 꿀을 한마디로 흐른다고 믿고 이곳에 젖과 꿀을 빨아먹으려고 하는 그런 이 땅의 실체가 뭐냐. 그 땅의 이 풍요로움의 모든 걸 대준 게 젖이 뭐다? 바로 나일강이란 말이에요. 이 나일강의 실체가 뭐냐? 바로 썩은 피라 이거지. 피. 그런 피라고 하는 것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구약 때나 신약 때나 사실은 저주입니다. 저주. 피값을 말하는 거예요. 죄값을, 죄값을. 아멘. 우린 그 예수 피를 자꾸 신성시하는데 절대로 예수 피는 신성한 게 아닌 걸 여러분 아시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피가 거룩한 것이지. 예수의 피는 절대 우리 죄를 짊어지고 한마디로 죄값을 치르는 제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나일강이 피로 됐다고 하는 것은 이제 이집트 사람들과 그걸 바라보는 고센 땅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 볼 때는 깜짝 놀랄 일이에요. 와, 이 땅에 소망이 없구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로 이동하는 것은 다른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 세상의 삶에 소망이 없구나. 이 세상은 이 썩은 피와 같구나. 냄새나고 악취나고. 여러분 피 썩은 냄새 맡아본 적 있나요? 여자분들은 이럴 때 좀 있었는데 피 썩은 내는요, 한마디로 너무너무 고약합니다. 이 살이 썩는 냄새가 틀려요. 굉장히 비리고 아주 악한 악취가 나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돼지고기나 이런 고기를 썩게 보면 거기 피가 있잖아요. 그 악취란 것은요, 이 한마디로 우리가 대변이나 소변 그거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거든요. 나는 맡아봤거든요.
예, 자취하는데 친구 집에 한번 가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근데 집에서 옛날에 뭐 이게 냉장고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야, 고기 좀 해 먹으라고 집에 특별히 이제 집에 갔다 오는 친구들이 가끔 고기를 이렇게 엄마가 싸서 갖고 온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 막 친구들을 불러서 고기 막 볶아먹고 막 한번 잔치를 열고 그러거든. 근데 이 녀석이 바빠가지고 그걸 깜빡한 거야. 깜빡했는데 그게 한 달이 된 거야. 그 자취방 갔는데 막 썩었네. 얘들은 모르는 거야. 막 옛날 다 그래 살았어. 발꼬락내 막 그냥 그런 거 개념이 없이 살았어요. 나중에 그 열었더니 막 구더기가 그 냄새를 한 맡고 내가 지금까지 그 냄새를 잊지 못해요. 그런 냄새가 이집트 전체 온천에 가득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고센 땅은 안 그랬어요. 고센 땅의 그 운하와 물들은 썩지 않았단 말이에요. 피로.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환멸을 느끼는 거죠. 환멸을. 자, 출애굽기 9장 2절로 4절입니다. 시작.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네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아멘. 다섯 번째 재앙이 되는 돌림병은 이집트와 이스라엘의 소유물을 구별하여 재앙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나일강은 공유하는 거예요. 강물과 이런 저수지의 물들, 이런 물들은 뭐예요? 지하수는 다 공유하는 거죠. 내 것이 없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너무나 또 이렇게 무뎌요. 이것이 나일강이 계속 피로하면 다 죽게 되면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일정 기간 그렇게 해서 보여줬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너무나 사실은 얕거든. 그리고 멍청해, 솔직한 얘기로. 그래서 전체로 공유하는 것들에 대한 위기의식을 갖다가도 그게 조금 해결되면 또 해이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번엔 뭐예요? 개인 소유. 개인 소유를 하나님이 다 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모든 가축들은 굉장히 재산 목록 1호잖아요. 그 가축들에게 자 돌림병을 하나님이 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안 괜찮은 거지. 이스라엘 백성의 고센 땅에 있는 가축들은 괜찮고 이집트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집에 있는 가축들은 전부 돌림병으로 죽게 만드는, 이런 하나님의 재앙을 일으킴으로 보다, 와, 이렇게 좋은 세상, 이렇게 좋은 세상, 이렇게 좋은 나라, 이 땅에서 우리가 이런 엄청난 소유를 가지고 사는데 이것이 정말 다 좋은 우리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어느 날 치시면, 왜 이스라엘 백성은 알잖아요. 하나님 모세가 이번에는 가축을 하나님 치신다고 선포를 했거든. 바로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에 이 모든 풍성한 소유가 달려 있구나.
이 세상에 공유하는 모든 자연 만물도 하나님의 것이며, 그리고 우리가 한 명 한 명이 전부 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주셔서 가지고 사는 여러분 재정이나 모든 그런 소유도 이게 다 하나님의 손에 있구나. 이것을 철저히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이 소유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구나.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이게 정말 우리가 유용하게 쓰는 소유지만 돈이고 재정이고 여러분 건강이고 그렇지만, 아, 이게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이렇게 어느 한순간에 돌림병으로 다 죽어 버려지는, 아, 이런 거구나. 그래서 그것을 철저히 깨닫게 하는 거죠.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읽어봐요. 다섯 번째 재앙 시작. 다섯 번째 재앙이 되는 돌림병은 이집트와 이스라엘의 소유물을 구별하여 재앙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통치 속에 있는 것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르신 그 이집트 고센 땅에 이제 이사를 해야 되는데, 근데 이들이 이 땅에서 아주 정말 징하게 고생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이사할만 하지만 다시 또 이 땅이 좋아지면 돌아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의 실체가 뭐다? 이 땅의 실체는 이와 같이 1, 2, 3, 4 다섯 가지 지금 재앙까지 다 중간에 생략해서 다 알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복 주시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면 이렇게 추악한 땅이고 저주의 땅이고 살 수가 없는 땅이구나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확히 알려주는 거죠. 동일합니다. 여러분도 그랬고 나도 그랬고 앞으로 새남교회 와서 우리 새남교회 그리스도의 몸 안에 정착하여 아들들이 될 그 모든 사람들도 이 똑같은 과정을 하나님이 다 통치하시는 것입니다. 그게 내면적인 거든 외면적인 것이든 인간관계 또는 재정이든 뭐든 전부 다 하나님이 다시는 돌아가지 않을, 다시는 돌아가서는 안 되는 세상과 사람과의 관계를 하나님이 찡하게 다 경험을 시킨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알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모든 것은 오케이, 아직은 세상에 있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 제가 이번 과정을 잘 알아야 돼요. 아직은 세상에 있는 거예요. 세상에 부르시고 세상에 소집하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체험시킨다. 9가지 재앙을 지금 이렇게 여러분 순서로 보면 돼요. 골로새서 1장 16절입니다. 시작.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자, 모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창조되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3절에 태초에 계신 말씀이신 하나님, 말씀이신 그리스도가 모든 만물을 만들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자, 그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그리스도가 만물을 다 창조했다 해요. 보이는 것도 하고요, 보이지 않는 것들을 다 만들었어요. 왕권, 주권, 통치자, 권세, 만물 다 그로 인해서 만들어졌고요. 다 모두 그리스도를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믿습니까? 때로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악역을 하고, 때로는 어떤 것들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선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전부 다 그리스도의 분배를 위해서 이 모든 만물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그리스도를 분배하고 나눠주기 위해서 그렇죠. 자, 그런데 20절에 뭐라고 하냐면 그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화평을 이룬다. 그래서 만물, 땅에 있는 것, 하늘에 있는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셨다. 이 모든 만물은 뭐다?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그 피를 통과하지 않은 만물은 우리에게 저주라는 거지. 저주. 죄와 저주와 사망과 형벌, 지옥 형벌을 받게 하는 도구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과하지 않은 모든 만물은, 모든 사람은 나와 여러분에게 죄와 사망과 지옥 형벌을 가지게 하는 도구들이라고요. 믿습니까? 믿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만물과 사람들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뭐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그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들이 있다는 거지. 그 화목하게 되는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분별력 없이 그냥 무조건 다 세상 것을 좋아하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어떤 가치, 자기에 대한 좋은 평가, 그리고 자기가 만족하는 어떤 누림, 이런 것들이 하나님 주신 복으로 한다면 완전히 그건 사탄에게 잡힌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복을 주지 않아요. 생명과 복을 주신 것이지. 생명의 복을 주십니다. 생명의 복을 주려고 모든 만물을 피로 씻어가지고, 피로 닦아가지고, 피로 정결케 해가지고 우리에게 돌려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의 피로 닦여지지 않은 모든 만물은 전부 다 뭐다? 조금 전에 말한 것처럼 죄와 사망과 지옥 형벌을 100% 보장하는, 100% 되게 하는 그런 능력이 있는 모든 세상 구조로 하나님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의 피가 모든 만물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작업을 하셔야만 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아들이 되어 있어야, 내가 그 피, 그리스도의 피죠. 이제는 그리스도의 피와 내가 그리스도의 생명과 그리스도의 영과 그리스도의 격으로 살 때만이 보다 이 모든 만물과 그리고 사람들이 나에게 뭘로 대한다? 그 피로 씻겨지고 닦여진 나에게 생명구원을 이루어가게 유용한 것들로 체인지되어서 하나님 나에게 공급하신다는 거예요. 배치해 주신다는 거죠. 이런 삶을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센, 지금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 고센에 있잖아요. 그죠? 이들은 이 9가지 재앙이 하나도 안 왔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뭘 보는 거예요? 우리는 괜찮은데 난리가 아니야. 전국이 지금 전국이 난리가 아니야. 다 죽어가고 막 난리가 아니야. 염병이 돌고 막 돌림병이 돌고 막 독종이 막 온몸에 다 퍼지고 말이야. 근데 우리는 괜찮아. 마치 이런 거란 말이에요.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몸 안에 두는 우리는 뭐다? 이 바로 이 세상의 실체. 근데 세상의 겉면으로는 여전히 나일강이 푸르게 흘러. 여전히 운하가 푸르고 여전히 그 옥토에서 한마디로 열매들이 나오고 곡식이 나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하나님의 눈이라고 하는 안경을 딱 쓰고 보니까 뭐예요? 이건 다 썩은 피고. 이 모든 것들은 이제 또 한 나오겠지만 흙은 뭐예요? 흙을 부벼서 바람에 날릴 때 뭐가 돼요? 모든 사람들의 독종, 온몸에 이 피부 트러블이 일어나면서 독종을 일으키는 게 되잖아요. 이 비옥한 땅이 실체가 뭐다? 온갖 사람들을 썩게 만드는, 독종을 일으키고 염증을 일으키고 썩어지게 만드는 것에 불과하다. 이 세상의 실체를 하나님이 다 보여주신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게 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세상은 아름다워라. 사람들은 참 좋다. 세상은 살만한 거야. 여러분 입이라 그냥 나도 모르게 말한다. 그 조심해야 한다는 거야. 참 세상 너무 좋은 세상이야. 야, 이런 좋은 세상 두고 내가 죽으면 어떡하지? 그런 말을 쉽게 너무 하거든요, 목사들도. 여러분, 그건 죄악입니다. 세상을 우리는 사랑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입니다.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뭐가 가까이 왔다고요? 그냥 종말이 아니야. 만물의 마지막이야. 우리들이 인간들의 종말이 아니라 모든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한 걸 유심히, 그냥 우리는 너무나 교리에 쌓여갖고 성경을 제대로 안 봐. 그냥 보고도 엉뚱한 말을 하는 거예요. 만물의 마지막이 종말이야. 알겠습니까? 예, 사람은 구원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돼요. 그러나 구원받지 못한, 거듭나지 못한 아들들은 만물과 함께 지옥에 떨어지는 거죠. 베드로 3장 7절. 이 만물에 어떻게 되나 봅시다. 시작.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살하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아멘. 그러니까 만물도 뭐 하는 날이 있다? 멸망받는 날이 있다. 이 모든 만물, 세상의 만물, 모든 것들, 사람도 여러분 만물 안에 들어갑니다. 거듭난 아들만이 창조자의 안에 들어가는 것이고, 사람 육신은 전부 다 피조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만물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소집된 곳은 아직 세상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것은 세상에 다 인정하죠. 근데 부르심을 받은 장소가 어디냐 하면 다 뭐 교회이고 이렇게 생각. No. 아직 장소도, 소집되는 장소도 세상이다. 이곳에서 약속의 땅으로 이동하기 전에 세상에 대한 환상을 깨버리고 세상의 실체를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과정 끝냈어야 돼요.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아직 세상의 비전과 소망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기는 분들이 있다면 환상을 깨야 됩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아들들의 수를 얻는 환경으로 사용하실 뿐 마지막 날에는 불못에 들어가 소멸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의 삶을 주는 약속의 땅으로 이동을 위해 십자가의 모든 것을 못 박는 마지막 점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세상에 대한 사람들은 그 환상을 깨야 세상과 그리고 사람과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다 못 박는 거예요. 이것이 끝나야 약속의 땅으로 오는 거예요. 자, 갈라디아 6장 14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예. 세상이 십자가에 못 박혔고 내가 알고 있는 세상, 내가 사모할 수도 있는 세상, 내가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그 세상은 십자가 못 박히고 동시에 나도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것이 우리들의 실존이다. 우리들의 정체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새 생명의 삶을 사는 새로운 존재, 아들들이다. 이게 저와 여러분의 정체입니다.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시고 여러분을 소집하는 장소가 교회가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이며 이 세상을 진하게 진하게 그 추악한 것을 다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볼 때에 낙담하고 절망하고 헛되고 헛된 이 세상에서 우울감을 갖고만 있으면 안 되고 이 너무나 너무나 소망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생명이 넘치고 우리 영생을 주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새로운 생명의 약속의 땅으로 이동을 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배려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는 여러분 이 옛 세상과 사람으로 돌아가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이 땅을 사랑하시고 이 땅의 삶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